당신의 혈관은 지금 몇 살일까요? 암보다 무섭다는 침묵의 살인자, 바로 혈관 질환입니다. 증상 없이 다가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게 만드는 무서운 질병. 하지만 놀랍게도 생활습관 하나만 바꿔도 당신의 혈관은 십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쉰두 살 회사원 김모 씨. 몇 달 전부터 팔이 저리고 어지러운 증상이 반복됐지만 잠깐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출근길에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졌습니다. 병원 진단은 중증 협심증. 의사는 말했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심근경색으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팔다리가 자주 저리거나 이유 없는 어지럼증, 계단만 올라가도 가슴이 답답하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혈관이 막히기 직전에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혈관은 늙는 게 아니라 관리 부족으로 망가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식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단 음식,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통곡물, 채소, 견과류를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꾸준한 운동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은 크게 개선됩니다. 금연절주 담배와 과음은 혈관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관 나이를 평균 칠에서 십 년 되돌릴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합니다. 한번 혈압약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면서요? 하지만 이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김 교수는 말합니다. 고혈압 환자도 생활 습관을 철저히 개선하면 혈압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 대 여성 A씨는 고혈압 진단 후 혈압약을 복용했지만 육 개월간 식단 조절과 매일 사십 분 걷기를 실천하면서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현재는 의사 지도하에 약을 끊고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약을 끊는 게 목표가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게 목표라는 사실입니다. 집에서 혈압을 잴 때는 아침 기상 후 식사 전 같은 시간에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혈압은 한 번만 재지 말고 이, 삼 회 측정해 평균값을 기록해야 합니다. 작은 습관이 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열쇠가 됩니다. 혈관 질환은 침묵의 살인자라 불립니다. 하지만 생활습관 하나만 바꿔도 죽어가는 혈관은 다시 살아납니다. 지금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혈관 나이를 되돌리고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십오 분만 당신의 혈관을 위해 투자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 지금부터 시작하세요.